이 연못 안에 시신이 몇 구가 있을 것 같으냐? 이 안에 시신이 몇 구가 있건 몇십 구가 있건 그 누구도 내게 아무 말도 못하게 하는 것.
백성의 고열을 빨아먹는 해원조 씨가 인부를 탐하는 돼지무리와 무엇이 다를까?
그것이 권력이다.
바로 해원조 씨가 역적이오. 차라리 지금 왕은 죽는 게 나을 것이오.
새로운 바람! 너희들이 받드는 그 새로운 왕은 누구이냐?
이자들은 죽지 않았습니다. 어서 저놈을 잡아라!
이자의 말이 맞습니다. 이 사람들은 죽지 않았습니다. 일어나서 사람들을 물어뜯을 것입니다.
어? 움직인다.
생사초라 불리우는 꽃이 있다고 하였습니다. 이 풀이 죽은 사람을 살렸어요.
네 손에 그 권력을 쥐어준 사람은 나다. 그 자리에서 끌어내릴 수 있는 사람도 나지.
내가 가질 수 없다면 그 누구도 가질 수 없습니다.
제가 죽으면 저를 되살려 괴물로 만드십시오. 부디 그리하여 이 모든 것을 알리셔야 합니다.